네, 안녕하세요. 네, 양심코킹입니다. 오늘은 그 학마을, 인천의 학마을 아파트 왔어요. 여기가 그 뭐 뒤에 작은 창이 하나 있는데 그쪽에 누수가 된다. 이쪽에 여기가 정면창이고 여기는 작은 평수예요. 저, 저기 창 하나가 그 앞뒤로 집이 연결돼 있어요. <clears throat> 보시면 뒤로 가면 저기 위, 여기 십육 층 건물인데 저기 십삼 층 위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집인데 여기서 볼 때는 아무렇지 않거든요. 근데 저기 지금 누수가 된대요. 아마 로프 타고 확인을 해보면 아마 원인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우선 로프 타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로프 설치했고요. 여기가 그 사카식인데 약간 옆으로 나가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지 한 번에 작업을 할 수 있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옆으로 나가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저기 잡았어요. 원래 여기 잡고 싶었는데 음, 로프 보호대 설치 다 했고 이중으로 다 잡아줬고요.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예, 우선 내려왔고요. 그 윗집은 그 실리콘 작업을 하셨네요. 저기 보니까 페인트가 안 먹은 거 보니까 유성으로 창호용 실리콘으로 작업 잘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미세한 크랙이 있는데 물 흐르는 흔적은 보이지 않는 것 같고, 네, 또 눈에 띄는 그게 큰 크랙은 안 보입니다. 이런 미세한 크랙으로 그렇게 물이 많이 새지 않거든요. 여기는 지금 물이 뚝뚝 떨어질 정도로 바가지 받아서 지내시더라고요. 이제 해당 세대 보면은 여기, 여기 안에가 다 삭고, 이게 뭐죠? 아, 이게 백업재 같아요. 백업재인데 안에가 다 삭았어요. 벌어졌고. 네. 이쪽에가 물이 샌다고 그러셨는데, 어, 이 부분? 어, 뭔가 되게 짱짱하지가 않네요. 아마 여기 큰 구멍이 있고 이쪽에 틈이 있고, 위에서 떨어졌는데?
이것 때문에 위에서 떨어져요? 우리 위에서 뚝뚝 떨어진다 그러셨는데, 네, 우선은 이거 제거, 제거 작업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우선은 여기 피창면 여기 그라인더 작업했고, 알루미늄 샷이 여기 꺾여 있어요. 꺾여 있는 부분에 이 부분, 이 부분을 다 긁어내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실리콘 이렇게 도포될 거예요. 백업재 여기 당연히 넣고, 백업재 넣기 전에 프라이머 바르고, 프라이머 바를 거예요. 프라이머 바르고 그 다음에 백업재 넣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프라이머 마른 다음에 실리콘 도포할 겁니다. 네, 백업재를 넣고, 아, 여기 넣어야 되네. 백업재 넣고 저 프라이머 바르고, 프라이머 바르고 백업재 넣었어요. 여기 사이드는 늘 공간이 적어서 일단 채워 넣으려고. 어, 아니다. 여기 얇은 백업재 넣어야 되겠다. 알겠습니다. 네, 알루미늄 샤시 이거 이 안쪽에까지 다 채웠고요. 실리콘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요. 두텁게 발랐어요. 네. 네, 여기 프라이머까지 다 바른 상태입니다. 이제 실리콘 도포할 겁니다. 이렇게 올 제거 과정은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알루미늄, 어, 보통 올 제거 과정은 어, 우선은 여기 샤시면 다 긁어내고 콘크리트면 다 긁어낸 다음에, 콘크리트면은 이제 그라인더로 다 갈아요. 그 다음에 이제 샤시면도, 이 알루미늄 샤시는 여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안쪽을 해야 돼요. 여기, 이쪽은 그 방충망이 닿기 때문에 이 안쪽에 꺾여 있는 부분, 이 부분을 밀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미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추가금을 받는 거고, 예, 그 다음에 이곳은, 여기는 변성 우레탄 엄청 딱딱한 실리콘이 돼 있어 가지고 제거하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근데 다 제거를 한 다음에 먼지를 철솔로 보푸라기 같은 걸 싹 제거를 해줘야 돼요. 막 있는 힘껏 밀고, 그 다음에 선풍기로 먼지를 있는 힘껏 밀어줘. 먼지 제거해주고, 어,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프라이머 바른 다음에 있어. 프라이머도 요 옆에까지 발라줘야 돼요. 이 경계면이 항상 잘 터져요. 옆에까지 발라줘서 프라이머는 바른 다음에 바로 하시면 안 되고 양생을 시켜야 되는데, 딱 이 부분 있잖아요. 양생시킨 다음에 실리콘 도포하면 되는데, 실리콘은 이렇게 딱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네. 그래서 좌우로 압착을 최대한 시켜서 안에 공기층이 안 생기게, 안 생기게 해주면 됩니다. 여기는 올제거지만 보면은 여기 틈이 없기 때문에 백업재는 안 넣었어요. 위에는 넣었는데. 네, 이제 실리콘 도포해 보겠습니다. 네.